순디한기 까리하네.
저희 집에 고양이가 온대요. 동생이 고양이 데려온대요. 그래서 지금 여기 고양이 관련된 택배를 엄청 많이 시켰어요.
까리야. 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
여기 나와서 먹을래? 아니야.
귀여워 죽겠지? 탐색, 탐색.
야야야야야, 너 <laughs> 엄마한테 뒤진다.
안 돼.
<laughs> 선생님,
까리의 최애 장난감.
선생님, 심심하세요? 오, 날렵한데.
얘 좀 수도해.
<laughs>
사실 그냥 쉬고 있는 거야.
놀랬지.
고양이는 집중력이 엄청 짧대.
오. 오.
냥냥! 아, 그럼 여기다 소개할까? 어,
고양이 집 만들기.
이것은 스크래처.
다음.
다음! 하도록 끼워주세요. 거기 아니야. 쏨쏨집이 뭔지 아세요? 으차.
인간들이 뭐 하는 거지? 심기 불편. 들어간다. 어, 나온다.
마음에 안 들어?
근데
네, 순디씨.
수술해서 어쩔 수 없어. 어,
이 층에 계시고요. 우리 지금 같이 있어.
어, 뭐야? 응? 와우. 바다다닥.
응? 작은 상자 하나 어디 있어?
잡혔다.
저거, 저거 순디가 뜯은 거예요.
오. <laughs>
공 모양으로. 공 뺄라고. 에?
그렇게 들어간다고?
에, 저기 들어갔다고? 네 고양이 바보다. 냥냥 펀치.
혼자 놀아. 오, 오.
나왔어. 엥? 까리, 까리. 잘 있었니? 잘 있었어?
배가 뻥뻥뻥뻥. 오, 이렇게 적극적인 모습 처음인데.
맛있죠?
간식이 와가지고 얘네 한번 줘볼게요. 자, 먹어보자. 얘는 별론가? 얘처럼 허버허버 먹어봐. 오, 좀 맛있어요. 오, 왜 이렇게 맛있어요?
응, 나는 간만 볼래.
다 먹었어? 야, 너 엄청 먹겠다, 야. 빨리 먹어. 엄청 먹는다. 엄청 먹는다. 어, 가져간다. 좋아졌어. 고자 선생님, 기분 좋아졌어.
아, 귀여워.
아, 이거 발이 좀 젤리.
핑크 젤리.
응.
얘가 너무 뭔가 매력 있어.
예?
어, 못생겼어.
아니야, 털을 밀어서 그래.
그래.
내가 죽은 척 했거든, 갑자기. 아! 이러고. 그래서 위를 봤는데 얘가. <laughs>
뭐하냐, 진짜.
뭐하냐, 한심하다.